이 범죄자들을 연행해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범죄자들 연행해서 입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늑대사냥 연출한 김홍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화창한 토요일 오후에 저희 늑대사냥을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아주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어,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늑대사냥의 종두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직 영화 시작 전이죠? 근데 뭐 거의 다 봤죠? 네. <laughs> 우렁차구먼. 네, 어, 일단 오늘 이렇게 어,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재밌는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구 역할을 했던 배우 박호산입니다. 아직 안 보셨죠? 네. 그래서 여유가 넘치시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영화는 극장에서 봐야 됩니다. 그죠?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재밌게 보시면 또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현 역할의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어, 비록 피가 많이 튈지라도 후기는 아름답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늑대사냥에서 도일 역할을 맡은 배우 장동윤입니다. 저는 이제 드디어 백만 관객 공약을 발표하려고 합니다. 그 이제 영화를 이제 안 보신 분들이니까 안 보신지 모르겠지만 다 보신 것 같은데 <laughs> 영화를 보면은 곱창이 굉장히 땡길 거예요. 곱창 하면은 왕십리잖아요, 왕십리. 왕십리 곱창을 이제 후기를 잘 써준 열 분을 추첨해서 저와 같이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저의 모교인 한양대학교를 가서 한양대학교 투어 제가 가이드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근데 백만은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예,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오면은 한양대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아니, 저기, 저기. 네. 아, 예. 아, 어쨌든 빨리 곱창 먹을 수 있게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태 역할 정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왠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영화를 다 보신 것 같은데. 네. 네, 아, 너무 고마워요. 제가 조금밖에 못 나왔잖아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면 저 많이 나오는 프리퀄을 만들어주신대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석입니다. 아, 머리띠가 너무 작아. 어쨌든 오늘 와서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깜짝 경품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저희 앞쪽에, 네, 네, 맞습니다. 네, 앞쪽에 배우분들이 입고 있는 티셔츠에 한 장에 저희 모두 사인을 해주신 티셔츠가 있는데요. 저희 정소민 배우님께서 추첨해서 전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 십사! 디 십사!
혹시 티셔츠를 받기 위해 방금 바꾸신 것 같은데?
사진 담아서.
아닌가? 아, 이게 농담.
네, 저희 영화 늑대사냥 재미있게 보고 주변에 많은 홍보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다 함께 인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차렷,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모니와 리치카드.
서인국 제일 잘났다!